안녕하세요. 함께 건강농장입니다. 참 이렇게 오랜만에 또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봅니다. 참 시기적으로 참 요때가 참 좋은 때입니다. 좋은 때요. 제가 또 오랫동안 영상을 촬영을 못했는데, 또 좀 저는 여러 가지 또 집안일이 있었습니다. 지난 1월 말에는 또 우리 어머님이 또 좀 돌아가셨습니다. 돌아가셨고, 우리 또 일찍 작고한 우리 누님 또 딸 조카가 또 뭐 몸이 안 좋아가지고 또 병원 생활을 또 해야 되고, 또 우리 또 사촌 동생 참 집안 대소사에 열심히 또 참가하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동생이 심장이 안 좋아가지고 또 병원에서도 재활 치료를 한참 받고 있습니다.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집안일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제가 또 이렇게 영상 찍고 싶은 그래서 기분이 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한동안 촬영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가지고 오랫동안 또 영상을 쉬었습니다. 특히 또 우리 어머님이 이제 97세까지 사시다가 돌아가셨는데, 우리 형님이 둘째 형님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어머니를 집에서 이렇게 참 잘 모셨습니다. 우리 어머님이. 그래가지고 어머님을 모시고, 저는 또 이제 뭐 일도 바쁘고 또 형님 같지가 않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토요일 일요일 날 또 이렇게 모시고 했었는데, 사실 또 이게 또 어머님이 또 이렇게 뭐 오래 또 병원 생활 집에서 이렇게 계시다 보니까 저도 사실 또 이게 좀 귀찮다는 생각이 들어가더라고. 나 그래서 사실 우리 어머니 돌아가신다고 해도 나는 이렇게 별로 내가 서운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옛날에 들었습니다. 내 역할도 했고 어느 정도 또 우리 어머니 장수하셨고, 근데 또 그러다가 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아유 왜 이렇게 또 이제 이게 서운한지 모르겠어. 참 내 서운하더라고. 이게 서운하고, 아이고 우리 엄마한테 또 이제 못해드렸던 생각, 이런 생각들이 자꾸 나를 괴롭히더라고요. 실은 이게. 그리고 우리 어머님이 참 내가 당이 있다 보니까 이 봄에 되면 항상 이 민들레, 참 이런 민들레 이런 민들레, 요 민들레 꽃 있으면 어머님이 꼭 말려다가 나를 또 이렇게 끓여가지고 항상 이렇게 말려가지고 나가서 주시기도 하셨고, 그러면서 걱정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어머님은 살아생전에 그런 말씀도 하셨습니다. 아이고, 내가 죽으면 네 당 가져간다고 그런 말씀 하신 거, 이것저것 또 제가 또 어머니한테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썩 잘해드리지 못한 거, 뭐 이런 것들, 모든 것들이 참 이렇게 나를 또 괴롭히더라고요. 어떻든 간에, 어떻든 우리 어머님이 저를 건강도 많이 생각하셨고 했듯이, 제가 앞으로는 건강할 수 있도록 또 노력도 또 하고, 또 그리고 우리 어머님이 치매가 오시기 전 거의 한 94살까지는, 94살까지는 항상 이렇게 책을 보셨어요. 우리 어머님이. 저도 이렇게 어머니처럼 이렇게 좀 책 좀 보고 공부하면서 머리가 좀 흐리멍텅 안 하고 밝은 머리로서 건강한 몸으로 살아가는 것이 자식된 역할이고 내가 해야 할 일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또 이렇게 보면 지금 논산 1호인데 이게 두릅이 많이 또 피었습니다. 벌써 여기 올라올 시간 넘는데 이렇게 보면 두릅이 또 이렇게 많이 또 열리기도 하고 지금 셀라고 그래, 새. <laughs> 시기를 놓쳐가지고. 참 봄이란 계절은 참 이렇게 생동감 넘치고 참 아름다운 게 참 봄이 좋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. 참 그렇게 내가 요즘 들어와서 특히 이제 느끼는 게 인생에 대해서 생각이 들어가면, 인생이라는 것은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들을 하나하나 뺏어가는 게 인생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가. 내 주위에 있는 분들을 또 하나하나 뺏어가고, 또 나의 건강도 뺏어가고, 그러다가 나중에 내 목숨까지도 가져가는 게 인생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갑니다. 참 그런 생각하면, 어찌 생각하면 인생이 참 슬픈 게 인생이거든. 그렇지만 또 우리가 태어나가지고 슬프게만 생각할 수 있나? 기왕 태어난 거 좀 보람되게 살고 좀 나름대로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어갑니다. 어떻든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부모님들과 좋은 시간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.
오늘은 우리 후배들하고 같이, 고등학교 후배들하고 같이 등산을 했습니다. 모처럼 등산했는데, 또 우리 후배가 아유 형님 어때 영상을 안 올려, 한번 영상 좀 <laughs> 올리라고 기다려준다고 내가 그 얘기 들으니까 사실 반갑더라고. 고맙고. <laughs> 뭐 참 영상이 뭐 조잡하지 뭐가 있어. <laughs> 그냥 나 듣기 좋으라고 한 얘기겠지. <laughs> 어떻든 그렇지만 참 어떻든 고맙다는 생각도 들어가고, 또 제가 또 오랜만에 또 영상도 또 이렇게 또 너무 오랜만이기 때문에 한번 또 켜봐야 한다는 생각도 들어가고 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한번 또 촬영해 봅니다. 그리고 바로 또 우리 저 농장 내부하고 제가 체험농장 구성한 내용도 한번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함께 건강농장이었습니다.